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6주차 수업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6주차 수업 영상도 우리 5주차와 같이 3교시의 수업을 영상으로 올려야 한다고 이제 제가 연락을 받았습니다. 코로나 발생으로 대면 수업이 6주차도 불가능하다고 어제 연락을 받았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6주차 수업 3개 영상을 제가 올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가 4주차까지 대면 수업을 했는데 계속될 거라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만 만나게 되니까 좀 아쉬운 점도 좀 많은 것 같지만 곧 이제 다시 만나게 될 거라 생각하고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6주차 수업은요. 6주차 수업의 앞부분 1부분은 5주차 수업 때 선 진행을 했습니다.
기억해 보면 우리 6주차가 투자 성과의 점검 부분이거든요.
그때 배웠던 하고 점검한 것을 바탕으로 rebalancing하는 그런 부분이, 우리가 평가를 했던 목적이라든지 이 목적의 네 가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고, 또 평가할 때 고려사항, 회계 처리나 벤치마크가 어떤 건지, 또 벤치마크의 설정시 고려사항 이런 것들을 공부를 했고, 또 벤치마크의 종류 공부했습니다.
점검
또 투자 수익률의 계산에서 금액 가중 수익률 그리고 시간 가중 수익률 공부를 했습니다. 투자 위험에 대한 고려 부분에서는 첫 번째 표준 편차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표준 편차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위험에 대한 척도로서 또 베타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베타도 중요한 개념입니다. 투자 성과의 평가 지표로서 첫 번째 샤프 지수가 나옵니다. 샤프 지수에 대해서까지 저번 시간에 공부를 했는데요. 조금 복습해보고 또 샤프 지수를 구하는 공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프 지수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시험 출제도 출제 빈도가 높은 부분이고요. 또 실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샤프 지수의 개념은 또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지난 시간 샤프 지수에 대한 개념은 우리가 이제 배웠습니다. 그래서 샤프 지수란 투자 포트폴리오 총 위험 한 단계에 대한 초과 수익입니다. 위험 대비 초과 수익이니까 높을수록 좋겠죠.
내용은 실제 살펴봤고요. 이런 샤프 지수를 구하는 공식이 아래에 나와 있습니다. 위험에 대한 초과 수익이니까 위험에 대한 그 기준인 우리 표준 편차를 통해서 이 샤프 지수를 구하게 되고요. 또 시장 투자 포트폴리오의 위험을 비교할 대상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기준 포트폴리오의 수익률도 나오게 되고요. 또 이 펀드의 수익률도 나오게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대입해서 문제를 풀게 되는데 이 세 가지 숫자는 문제에서 주어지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만 외운다면 대입해서 풀기만 되기 때문에 어려운 그런 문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공식을 모르면 못 푸니까 공식을 반드시 외워야 될 것입니다. 먼저 주어지는 내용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포트폴리오의 평균 수익률이 주어질 겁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 해당 펀드의 수익률을 알아야 샤프 지수를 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기준 포트폴리오의 수익률도 나오게 됩니다. 이 내가 투자하려는 펀드가 있고 또 그 펀드가 기준으로 삼는, 즉 벤치마크겠죠. 기준 포트폴리오란 뭐냐면 벤치마크를 말합니다. 이 벤치마크의 수익률도 나온다는 거죠. 기준 포트폴리오 벤치마크의 수익률과 내가 투자하려는 또는 투자한 펀드의 수익률이 나오게 되고요. 또 거기에 표준 편차, 위험을 나타내는 표준 편차가 또 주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위에 수식에서 보면 포트폴리오의 평균 수익률 빼기 기준 포트폴리오의 평균 수익률 나누기 표준 편차가 수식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숫자를 대입해서 샤프 지수를 구하면 되는데요. 한번 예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입니다. 샤프 지수를 이제 구하게 되는데요. 당신은 다음과 같이 세 개의, 오타가 생겼다 맞죠? 죄송합니다. 당신은 다음과 같이 세 개의 주식형 펀드 중에서 과거의 수익률과 위험만으로 샤프 지수를 구할 때 수익률이 주어진다는 것은 과거의 수익률이겠죠. 미래의 수익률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단점은 이제 과거의 어떤 그 지표로 평가한다는 게 단점이지만 우리 미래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과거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어쨌든 과거의 수익률과 위험만으로 가장 좋은 펀드를 골라 고객에게 추천해야 됩니다. 다음의 성과 지표를 활용하여 가장 좋은 펀드를 선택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가장 좋은 펀드를 선택하기 위해서 샤프 지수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 펀드를 보니까 5년간 연평균 수익률이 13%래요.
그런데 5년간 연변동성, 즉 표준 편차는 20%라고 합니다. B펀드는요, 평균 수익률이 10%고 표준 편차가 15%라고 합니다. C펀드는요, 수익률이 7%고 표준 편차가 6%라고 합니다. 이렇게 언뜻 보면 우리는 펀드 하나를 골라라고 한다면 A 펀드를 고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왜냐하면 수익률이 제일 높으니까요. 하지만 표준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즉 변동성이 크다, 즉 위험이 크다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15%, 6%가 있지만 수익률도 다르고 표준 편차도 달라서 어떤 게 좋은지 판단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럴 때 이제 우리는 샤프 지수를 통해서 선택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ABC의 벤치마크는 코스피 200 지수라고 합니다. 200 지수의 연평균 수익률이 9%로 이제 주어졌고요. 연변동성 18%로 주어졌습니다. 5년간 평균 무위험 수익률은 4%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샤프 지수의 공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샤프 지수는 펀드의 연평균 수익률 빼기 연평균 무위험 수익률입니다. 먼저 나누기 펀드의 표준 편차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A는 A 펀드부터 구해보겠습니다. A의 펀드 연평균 수익률은 13%라고 나와 있습니다. 빼기 연평균 무위험 수익률은 우리 문제의 5년간 평균 무위험 수익률은 4%라고 가정을 해뒀죠. 그래서 4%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펀드의 표준 편차는 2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숫자를 대입해서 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연평균 무위험 수익률 4%를 제가 대입을 했습니다. 무위험 수익률 4% 대입했는데 앞선 공식에서는 연평균 무위험 수익률이 아니라 여기 이 자리에 연평균 무위험 수익률이 아니라 우리는 벤치마크 수익률이라고 또 공식에서 배웠는데 벤치마크 수익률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평균 무위험 수익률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5년간 이 펀드의 수익률이 5년간 13%인데 또 비교할 수 있는 게 5년간 평균 무위험 수익률이 4%였기 때문에 평균 무위험 수익률을 대입해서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펀드 연평균 수익률 빼기 연평균 무위험 수익률을 빼고요. 뺀 숫자에서 이제 펀드의 표준 편차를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3 빼기 4니까 9 나누기 펀드의 표준 편차인 20으로 나누면 예, 0.45가 나오네요. 그래서 0.45라는 A 펀드의 샤프 지수가 나왔고요. B 펀드는 또 똑같이 구하면 되겠죠. 펀드 수익률 10 빼기 5년간 평균 무위험 수익률 4 해서요. 나누기 표준 편차 15 했더니 0.4라는 샤프 지수가 나왔습니다. C 펀드는 0.5 라는 샤프 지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샤프 지수를 구하고 보니까 C 펀드의 샤프 지수가 가장 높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C 펀드는 세 개의 펀드 중에서 수익률이 가장 낮았지만 위험 대비 수익을 측정하는 지표인 샤프 지수가 가장 높기 때문에 위험 대비 수익이 가장 좋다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해서 가장 좋은 그 C 펀드를 구하도록 답을 구했습니다. 연평균 무위험 수익률을 사용했는데 연평균 무위험 수익률 대신 만약에 연평균 그 코스피 지수의 수익률을 넣어도 샤프 지수는 C 펀드가 가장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연평균 무위험 수익률을 넣어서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 샤프 지수 구하는 공식은 외우셔야 되고 구하실 줄도 아셔야 되고 시험 문제에도 출제된다. 다음은 트레이너 지수입니다.
라는 거 기억하세요.
우리 그 샤프 지수보다는 중요도가 조금 덜 하지만 트레이너 지수에 대해서도 개념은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트레이너 지수는 투자 포트폴리오의 체계적 위험 한 단위당 <coughs> 샤프 지수와 차이점은 체계적 위험이라는 겁니다. 샤프 지수는 총위험이었죠. 자, 차이점은 우리 샤프 지수와 그 트레이너 지수의 차이점은 위험이 다르다라는 거고요. 첫 번째. 그래서 트레이너 지수란 체계적 위험 한 단위당 무위험 초과 수익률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체계적 위험 한 단위당 무위험 초과 수익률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샤프 지수에서는 총위험 한 단위를 부담할 때 초과 수익을 구하는 방법, 반면 트레이너 지수는 체계적 위험인 베타 1 단위를 부담할 때 초과 수익이 얼마인지를 구하는 지표입니다. 우리가 체계적 위험만을 나타내는 게 베타라고 앞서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트레이너 지수에서는 이제 사용하는 위험이 체계적 위험이기 때문에 베타를 이용하게 되겠죠. 그래서 베타 1 단위를 부담할 때 초과 수익이 얼마인지를 구하는 지표입니다. 밑에 추가 해석 보시면요. 펀드 상품 선택 시에 광범위하게 활용이 되지만 투자 규모가 크고 광범위한 분산 투자를 하는 연기금 같은데 적합합니다. 왜냐하면 연기금 포트폴리오는 잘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비체계적 위험은 대부분 제거되고 체계적 위험만이 초과 수익에 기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트레이너 지수도 그 값이 클수록 투자기간 중 투자 성과가 우수하다고 평가합니다. 우리 샤프 지수라든지 또는 이제 트레이너 지수 둘 다 클수록 좋다라는 거죠. 위험 단위당 초과 수익이기 때문에 클수록 좋습니다. 트레이너 지수 공식 보시면 먼저 포트폴리오의 평균 수익률, 포트폴리오 평균 수익률 빼기 무위험 이자율의 평균입니다. 무위험 이자율의 평균 나누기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베타, 표준 편차가 아니라 베타로 나눠주면 트레이너 지수가 나오게 됩니다. 공식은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젠센의 알파입니다.
시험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투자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이 균형 상태에서의 수익률보다 얼마나 높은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해당 투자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균형 상태에서의 수익률, 균형 상태에서의 수익률보다 얼마나 높은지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즉, 투자 포트폴리오가 무위험 수익률을 초과하여 달성한 수익률에서 균형 상태에서의 수익률을 빼는 값입니다. 젠센의 알파는 뮤추얼 펀드를 맡아서 운용하는 개별 펀드 매니저의 증권 선택 능력을 측정할 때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왜냐하면 위에 추가 설명 이 부분 한번 볼게요. 투자 포트폴리오의 성과는 종목 선택 능력과, 우리 배웠죠 앞서서 종목 선택 능력과 또 시장 예측 능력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물론 두 가지 능력을 엄밀하게 분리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투자 포트폴리오의 총성과에서 시장 예측 능력으로 인한 부분을 차감하면 증권 선택 능력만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젠센의 알파입니다. 시장 예측 능력으로 인한 부분을 차감한다라고 했는데, 이게 바로 균형 상태에서 수익률이기 때문에 균형 상태의 수익률보다 얼마나 높은지 균형 상태에서의 수익률을 빼준다고 했거든요. 균형 상태에서의 수익률을 뺀 값, 이게 바로 시장 예측 능력으로 인한 부분을 차감한다는 같은 개념인데, 어쨌든 젠센의 알파는 증권 선택 능력을 평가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증권 선택은 누가 하죠? 증권 선택은 펀드 매니저들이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젠센의 알파는 펀드 매니저의 능력을 판단하는 그런 수치이기도 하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 젠센의 알파 공식이 나와 있는데요. 한번 봐두시면 되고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전략, 전술, 실행 포트폴리오 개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략, 전술, 우리 배웠죠? 전략을 세우고 전략에서 일부 포트폴리오 수정 가능한 전술을 배웠고요. 그리고 그것을 실행했다면 실행 포트폴리오가 될 겁니다. 전술부터 세우고요. 전략부터 세우고요. 수정한 게 전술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실행 포트폴리오까지 나오게 됩니다. 투자 설계 프로세스의 계획 단계에서 FP는 고객과의 협의를 통해서 자산군별로 전략적 자산 배분 비율을 제일 먼저 결정합니다. 이에 따르면 고객의 투자 목적별 자금은 전략 포트폴리오에 따라 배분되어 장기간 운용이 됩니다. 전략 포트폴리오는 고객과 FP 간 합의된 자산군별 배분 비율에 따라 자산군별 비교 대상 지수를 곱하여 산출되며 전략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을 때 산출되는 수익률을 의미합니다. 밑에 공식 볼게요. 전략적 자산 배분에 의한 수익률은 어떻게 구하냐? 전략적 자산 배분의 자산 배분 비율 곱하기 해당 자산군의 비교 대상 수익률이 되겠습니다. 비교 대상은 뭐죠? 비교 대상은 벤치마크입니다. 기준 수익률입니다. 비교 대상 수익률을 비율에 곱하면 전략적 자산 배분에 의한 수익률이 나오게 됩니다. 전략적 자산 배분에 대한 수익률은 미리 전략적 자산 배분을 세우고 들어가기 때문에 예상 수익률이 될 수도 있고요. 예상 수익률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투자를 다 하고 우리가 그 평가를 할 때 또 기준 수익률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기준 수익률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전략적 자산 배분에 의한 수익률은 예상 수익률로 이용되기도 하고 다 투자하고 나서 평가를 할 때 기준 수익률로 이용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 전술적 자산 배분에 의한 수익률입니다. 우리는 전략적 자산 배분으로 끝나지 않고 중간중간 수정을 해준다고 했죠. 그래서 이 수정을 할 때 전술적 자산 배분에 의해서 수정을 하게 되는데요. 전술적 자산 배분에 의한 수익률을 보면 전술적 자산 배분의 배분 비율에다가 해당 자산군의 비교 대상 수익률을 곱해줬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의미를 다시 볼게요. 자산군별 자산 배분 비율이 조정된 포트폴리오를 전술 포트폴리오라고 하죠. 조정된.
그래서 우리는 전략적 자산 배분에서 조정된 포트폴리오를 전술적 포트폴리오라 하는데요. 전술 포트폴리오의 투자 성과는 시장 움직임을 활용하고자 하는 의사결정이므로 실현된 수익률이 아닌 비교 대상 지수의 수익률을 활용하여 측정된다. 활용하고자 하는 의사결정이므로 활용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예상하고자 하는, 기준으로 잡고자 하는 의사결정이기 때문에 실현 수익률이 아닌 비교 대상 지수의 수익률을 활용하여 측정이 됩니다. 측정하고 다시 또 실현된 수익률과 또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략적 자산에 의한 비율에다가 기준 수익률을 곱해서 그 전략적 자산 배분에 대한 기준 그 수익률을 구하고요. 또 전술적 자산 배분에 의한 비율에다가 비교 대상 지수 즉 벤치마크의 수익률을 곱해서 또 전술적 자산 배분에 의한 수익률을 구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그 투자를 하기 전에 예상 수익률로 이용될 수도 있고요. 그 투자를 하고 나면 또 기준 수익률로 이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벤치마크를 이용해서 구해 놓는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제일 마지막으로 이제 실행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되겠습니다. 실제 이제 내가 실행을 했죠. 그럼 이 실행한 포트폴리오 수익률을 구해야 되거든요. 설명을 보겠습니다. 고객은 전술적 자산 배분 구성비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투자를 실행하게 됩니다. 자산군별 실제 투자의 성과는 비교 대상 지수의 수익률과 판이할 겁니다. 비교 대상 수익률과 다르겠죠. 그래서 기준보다 수익률이 더 높으면 좋은데 꼭 같지는 않기 때문에 다르다는 겁니다. 여기서 투자 실행 후에 실제로 금융상품의 선택이 완성된 포트폴리오를 실행 포트폴리오라고 합니다. 실제 완성된 포트폴리오입니다. 실행 포트폴리오 수익률은 다음과 같이 측정됩니다. 마지막으로 실행된 그 포트폴리오이기 때문에 전술적 자산 배분에 따라 실행이 됐겠죠. 그래서 전술적 자산 배분의 비율 곱하기 해당 자산군의 실제 수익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략적 자산 배분 이후에 전술적 자산 배분을 하고요. 이후에 우리는 실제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략적 자산 배분의 수익률을 구하고 전술적 자산 배분의 수익률을 구해서 내가 정말 실행했던 수익률과의 비교를 다 한다라는 거죠. 비교를 다 한다라는 겁니다. 그게 모니터링이라는 거죠. 한번 예제를 통해 보겠습니다.
사례 분석입니다. 김승리 FP는 송정미 씨와 다음과 같이 자산 전략을 실행하였습니다. 송정미 씨는 자신의 은퇴 투자 포트폴리오를 FP와 협의를 통해 전략적 자산 배분으로 주식 40%, 채권 30%, 현금 30%는 의사결정을 내리고 수년간 유지해오고 있다가 1년 전에 세계적인 주식시장을 랠리 속에 우리 코로나 같은 거겠죠. 김승리 FP는 주식이 떨어졌지만 또 주식시장이 앞으로는 밝을 거라는 전망을 밝게 보고 송정미 씨와 협의하여 채권형 펀드를 환매하여 비중을 10%로 줄이고 동자금으로 주식 비분의 그 비중을 60%로 확대하는 전술적 자산 배분을 실행했습니다. 1년 지나고 나서 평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략적 자산 구성에서는 주식 40%, 회사채 30%, 정기예금 30%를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그렇지만 주식이 밝을 거라는 전망 아래 서로 협의하여 전술적 자산 구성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지수 60%, 회사채의 10%, 정기예금의 30%로 변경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 투자를 하고 났더니 이제 수익률이 나오는데요. 실제 수익률은 마이너스 5.55%가 나왔다, 주식에서. 그리고 실제 수익률은 채권에서 7%가 나왔고 현금에서 3.8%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실제 수익률이 내가 잘 나왔는지 못 나왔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준과 비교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벤치마크 수익률을 보니까 벤치마크 수익률이 주식은 15.05%, 채권은 6.85, 현금은 4%가 나왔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세요? 수익이 벤치마크 수익률 대비 수익률이 주식은 굉장히 저조했죠. 채권은요, 벤치마크 수익률 대비 조금 좋았습니다. 근데 현금은요? 현금은 벤치마크 수익률 대비 또 저조했습니다. 수익률이 더 낮았어요. 네. 주식 비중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실제 수익률에서 마이너스를 기록한 주식 부분 때문에 총 수익률이 굉장히 좋지 못할 걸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전략적 자산 배분 수익률, 그리고 전술적 자산 배분 수익률, 그리고 실제 실행한 수익률, 이 세 가지를 한번 구해 볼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먼저 이 비율이 나와 있고 벤치마크 수익률이 나와 있고 실제 수익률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앞선 공식을 통해서 풀 수가 있습니다. 먼저 풀어보시길 바랄게요. 풀어보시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 풀이부터 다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풀어보시기 바랄게요. 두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